전국민적 관심 사안에 대한 댓글 여론을 파악하여 소개하고 있는 tvU 데이터랩. 이번에는 지난 2월 28일부터 3월 2일 3일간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후보와 윤석열 국민의힘 후보에 대한 댓글 분석입니다. 먼저 이재명 후보는 긍정 18만 1,581건, 55%, 부정 14만 6,236건, 45%. 이어서 윤석열 후보입니다. 긍정 40만 6,198건, 60%, 부정 27만 3,006건, 40%입니다. 또한 이재명 후보의 댓글 키워드는 윤석열, 대장동, 특검, 사과, 미래 순으로 언급되었고, 댓글 긍부정 변화에서는 김동연 후보와 통합정부 구성과 운영에 합의한 후 3월 2일 단일화에 성공한 날부터 긍정 비율이 점점 더 올라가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재명 후보의 해당 기간 동안 인기를 끈 댓글은 다음과 같습니다. 윤석열 후보의 댓글 키워드는 이재명, 특검, 대장동, 토론, 윤후, 질문 순으로 자주 언급되었으며 조사 기간 동안 60%대 긍정 비율을 계속 유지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윤석열 후보의 해당 기간 동안 인기를 끈 댓글은 다음과 같습니다. tvU 데이터랩은 네이버 다음에 올라온 각 후보자 기사에 대한 댓글을 모아 긍부정 감성, 가장 인기 있는 댓글들을 카테고리화하여 보여줍니다. 특히 tvU 데이터랩은 약 1,000명에 대한 여론조사와 차원이 다른 댓글을 활용한 빅데이터 분석 결과를 정리한 것입니다. 오는 3월 3일부터는 여론조사를 외부에 발표할 수 없지만 데이터랩은 여론조사 공표 금지 조항에 저촉되지 않으므로 투표일 당일까지도 후보자에 대한 댓글 분석을 볼 수 있습니다. 이재명 후보, 윤석열 후보의 관심 댓글을 확인하세요. 댓글 분석 숫자가 높을수록 후보에 대한 관심이 높음을 나타냅니다. tvU 데이터랩은 지방자치연구소 부설 데이터랩 호주연구소에서 분석합니다.